커트, 우리 긴 머리 커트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어렵죠? 흉내내는 것도 어렵고 많이 어렵죠? 이제는 왜냐면 우리 아까 그 27가지 디자인이 있죠? 27가지 디자인과 아니면 더 심각해서 81가지의 디자인을 우리는 커트를 해봤어야 돼요. 81가지의 커트 디자인을 다 잘라봐야 돼요. 그걸 안 잘라봤기 때문에 커트가 어려운 거예요. 왜? 내가 잘하는 커트만 하잖아. 잘하는 커트만 하잖아. 이제는 우리 MMS 커트를 하신 분들은요, 내가 잘하는 커트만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내가 잘하는 커트만 하는 게 아니고 다 디자인을 봐서 얼굴형에 맞는 디자인의 커트를 이제 앞으로는 하자. 자, 지금 오늘은 기본적으로 지금 전대각을 제가 커트하자고 그랬어요. 자, 그럼 one length 전대각. 자, 오버존과 언더존으로 나눠져요. 뭐 양이 많으면 굳이 나눌 필요 없어요. 아, 양이 적으면 굳이 나눌 필요 없어요. 그냥 one section에 하셔도 돼요. 투섹션 하셔도 되고요. one section 하셔도 돼요. 가장 좋은 건 투섹션에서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러니까 투섹션 하시면 정교함이 생기고요. one section 하시면 언더존이 1차 가이드선이 정교함이 떨어져요. 더더군다나 3섹션 하면은요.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3섹션을 하면 여기에서 사이드에서 무너져요. 왜냐면 여기에는 머리카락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는 머리카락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해결이 되는데 문제는 사이드에서 컨트롤이 안 돼요. 머리카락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런 커트에 전대각 커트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사이드에서 3등분을 절대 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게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라인을 잡을 때. 아셨나요? 자, 그래서 될 수 있으면 two section이 가장 좋아요. two section을 먼저 만든 상태에서 전대각 커트. 자, 요 정도 길이로 제가 자를게요. 아, 많이 잘라도 돼요. 어차피 다음 시간에는 단발 들어가요. 많이 잘라도 돼요. 집에서 한 10번 잘라보겠다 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뭐 여기까지 이렇게 조금 자르셔도 돼요. 오늘 많이 자르세요. 자, 요 정도 자른 상태에서 제가 지금 몸의 이동 어디로 가면 돼요? 전대각, 전대각, 전대각. 자, 몸의 이동으로 전대각에 one length 커트를 만들어요. 전대각.
전대각. 그러면 사이드까지 전대각 하기가 편해 안 편해요? 자, 이런 방식의 커트가 좋은 게 뭐냐면요, 양쪽에 대칭 만들 때 최고예요. 대칭 만들기 최고라고요. 그리고 현 원장님 이렇게 커트하고요, 층 대충 내시고요, 그냥 숱 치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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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세가 안 되면 이렇게 해놓고요, 1차 가이드만 무너지지 않으면 되잖아.
네. 네.
그쵸? 이렇게 해놓고 다 숱 치셔도 돼요.
네.
여기서 전대각, 수평, 후대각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진짜 한다.
아, 그거 하라고 가르쳐 주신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에 대칭을 먼저 만들어 놓으세요. 대칭. 얼추 맞네요. 자, 전대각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오버해서 딱 내리세요. 오버해서 내려서, 아니 너무 힘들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너무 힘들면 언더커트가 좀 너무 힘드신 분들은요, 오버빗질을 해서 언더까지 커트를 해놓고 나서 언더가 무겁다 싶으면 숱치세요. 뭐 방법이 없잖아. 자세가 안 되는 건 어떻게 해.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자, 빗질은 제발 좀 빗등으로 빗질하지 마세요. 빗살로 커트해서 1차 가이드라인 기준을 잡았죠? 1차 가이드선에 따라서 다시 커팅, 커팅. 지금은 제가 무슨 커트하고 있어요? 전대각 one length, 전대각 one length 커트하고 있어요. 오늘은 원포인트 파팅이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몸도 힘들고 머리도 헷갈릴 거예요.
언더스면 지금 수평이세요?
뭐야?
수평 지금 저 언더 내린 거 전대각 했잖아요.
네. 전대각이라니까 뭐 수평이야.
전대각인데 왜 언더스?
앞쪽이 좀 길어져요.
아까 길어지잖아. 용어 외우세요. 용어 숙지하세요. 아셨죠? 용어 숙지하세요. 자, 이 상태에서 다 이제 one length 커트를 이제 one length의 전대각 one length 커트 했어요. One length는 세 가지가 있잖아요. 스파니엘, 이사도라 있잖아. 수평만은 우리가 one length가 아니야. 아셨죠? 용어 외우세요. 숙지하세요. 그런 질문은 이제 앞으로 안 받겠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분들은요, 프로잖아요. 자격증 따라 오신 분 아니잖아. 그쵸? 자격증 따라 오신 분들은 자격증에서 벌써 이건 공부가 다 끝난 거예요. 이런 개념은. 그래서 자격증 공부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저한테 배우셔서 돈을 벌려고 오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 용어들이나 이런 거는요, 다 알고 오셔야 돼요. 공부하세요. 그거를 완벽하게 제가 다 줄 수는 없어요. 공부하고 오셔야 돼요. 아셨죠? 자, 첫 번째 one point는요, top에 있는 기준, 요 top에 있는 기준, 요 top에 있는 기준을 기준점으로 우리가 기준점을 해서 우리가 진행을 해요. 그래서 원포인트 파팅. 자, 정중선서부터 시작합니다. 정중선 원포인트 파팅. 앞에를 잘 먼저 해보고, 정중선 어디? 자, 여기가 가운데 정중선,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원포인트 파팅 on base. 기준선을 먼저 딱 잡으세요. 기준선. 층을 어디까지 낼 건지 기준선을 먼저 잡으세요. 자, 각도를 너무 내리거나 너무 올리거나 하시는 분보다는 약간 될 수 있으면 두상 곡면의 90도 정도가 가장 좋아요. 왜 좋냐면 말발굽존이 문제가 안 생겨요. 처음부터 말발굽존 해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90도가 가장 좋아요. one point에서 90도를 먼저 시작하셔서 전반적으로 on base에서 상하 convex 라인을 만들어주세요. 자, 그 대신에 자, on base 갈 때 제가 어떻게 하라고요? 길이를 커트 해놓고 나서 생기는 요 삼각형 있죠? 내리면 요 삼각형에 있는 코너를 제거하라겠어요? 안 했어요? 삼각형을 하라겠죠?
하라고.
내리면서 점점점 삼각형을 제거를 해줘요. 그럼 윗머리 잘려 안 잘려요? 윗머리는 자르면 안 돼요. 윗머리를 잘라놓은 그 순간 삼각형 코너 정리가 안 돼요. 그럼 라운드가 안 나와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삼각형을 계속 잘라내는 거예요. 아셨죠? 삼각형을 잘라놔서 crest 지점에 변환, crest 지점에 변환을 줘서 다시 언더 빗질을 해서 언더에서 좀 문제가 있으면 조금 더 올려서 checking을 하고 들어가세요. 아셨죠? checking을 하시고 crest 지점에서 항상 뭐가 나와야 돼요? 스퀘어가 나와야 돼요. Crest 지점에서. Crest 지점에서 스퀘어가 나와야지 정상적인 라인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 하면서 위에 머리에서 요 부분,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위에 머리 잘라요 안 잘라요? 안 자른다. 여기 부분의 삼각형 요 부분을 잘라줘요. 이렇게. 자, 어디까지? 내가 자를 수 있을 때까지.
자를 수 있을 때까지. 자, 이거 성공하신 분들은요, 이거 성공하신 분들은 자, 머리 어때요? 아, 쏙 들어가요. 이 머리는요 절대 안 뻗쳐요. 장담합니다. 절대 안 뻗쳐요. 집에 가서 손님들 고객들 머리 잘라놔도요, 얘는 무조건 안으로 쏙쏙 다 들어가요. 볼매 매직한 것처럼. 근데 뻗치는 머리들이 있죠. 곱슬머리. 이런 데는 머리 뻗쳐요. 파마머리, 이런 머리는 뻗쳐요. 어깨 기장이 너무 가벼워도 뻗쳐요. 하지만 이 정도 볼륨은 안 뻗쳐요. 요 자세가, 요게 지금 커트의 자세예요. 스피드 얼마나 빨리 나와요. 그죠? 스피드는 완전 빨라요. 그 대신에 단점은 뭐예요? 자세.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습관화 시켜야죠, 여러분들. 자, 원포인트 파팅 reverse side에서 내 다리 어디 가야 돼요? 얘가 베이스예요. 자, 그럼 베이스 여기 와 있어야죠. 자, 찾아볼까요? 선 어디까지? 여기 있네요. 커팅. 각도 내리고 여기 있네요. 여기 커팅. 여기 찾기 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생각보다 쉽지 않으실 거예요. 커팅. 자, 하고 나서 뭐예요? 변환. 변환해서 커팅. 자, reverse side base를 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겨요? 앞에는 길어지고 뒤는 짧아지겠죠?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면은 1차 가이드라인 전대각 2차 가이드라인 뭐 나와요? 네. 아, 여러분들 얘기를 해야지. 자, 다시 또 갑니다. 양 많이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많이 잡았어요. 자, 이렇게 빗질을 하면 여러분들이 눈에 선이 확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라운드로 나와요. 이렇게 라운드. 라운드 선이 있어요. 그래서 이 라운드를 연결해서 내가 자르면 안 되고요. 여기서 요 정도만 잘라야 돼요. 이 정도, 이 정도. 여기서 이 정도만 잘라야 돼. 이 밑에 있는 라운드에 빈 공간 있죠? 이걸 자르면 안 돼요. 아셨어요? 자를 때 요 빈 공간이 얘가 라운드로 지금 상하 convex를 해놨기 때문에 얘가 라운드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빈 공간이 이 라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댕각 이걸 다 잘라먹으면 안 된다고. 위인 머리가 요거 부분만 자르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자르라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 빈 공간은 내버려 두라고. 아셨어요? 그럼 가이드, 지금 이게 가이드선인데 이 가이드선을 잘라먹는 거예요. 그걸 잘라버리면. 아셨죠? 자, 그래서 빗질을 살짝 해서 요 위에 있는 부분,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죠? 요 튀어나온 부분에 여기서 요만큼만 자르라고. 요만큼. 얘는 자르지 말고. 아셨어요? 자, 그리고 살짝 빗질을 다시 하면 아까 그 빗질한 게 각도를 조금 내리면 아까 그 빗질의 각도가 나온 게 있죠? 여기에서 요만큼에서 요만큼 또 잘라요. 요만큼 또 잘라요. 각도를 또 내려요. 각도를 또 내리면 여기에서 또 요 밑에 있는 빈 공간이 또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서 위에 머리 요거만 자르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왜냐면 밑에 있는 것까지 다 잘라버리면 속에 있는 머리카락이 가이드라인이 다 없어져 버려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라운드 parting. 자, 계속 지금 parting은 뭘로 가요? 계속 parting은
리버.
One point. One point reverse side base로 가요. 자, 여기까지 가다 보니까 이제 여기 이제 머리카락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여기서는 없어요. 이게 one point예요.
네.
포인트 하나를 가지고 기준점에서 우리가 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reverse side base니까 어디예요? 얘가 베이스예요. 그래서 모든 머리카락을 얘로 빗질하는 거예요. On base는 가운데, 포워드는 앞에 있는 걸 베이스가 되는 거예요. 요게 베이스예요. Reverse side base. 자, 다리를 갖다 놓고요. 있어요, 없어요? 자, 여기에서 전대각을 해놨죠. 여기에서 진행할 때 이거를 연결을 시키면 언더에서 지금 언더 커트를 진행함과 동시에 기가 100% 파먹어요. 그래서 얘는
네, 떨어뜨려서.
떨어뜨리고 over 빗질만 하세요. Over 빗질만. 여기에서 언더 빗질을 하면 100% 기가 파먹어요. 아셨어요? 언더에 자른 머리카락이 없기 때문에 버티컬의 최대의 위험 지역이에요. 가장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 자, 얘도 똑같이 one point parting. 자, parting을 지금 다중 포인트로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갔죠? 다 one point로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재밌죠? 신기하죠? 응? 신기하죠? 세상에 이런 커트 기법도 있는지 몰랐잖아요. 그쵸?
왜 이런 공부를 해본 적이 없. 왜냐면 서양 사람들은 사실 지금 이런 원포인트 parting은요, mushroom의 on base 커트만 거의 대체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가르쳐요. On base만 가르쳐요. mushroom의 on base 커트만. 근데 지금 저 이제 MMS에서는 이거를 세계 최초로 지금 요거를 교육학에 지금 제가 집어넣어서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미친 듯이 basic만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스타일이 아니에요. 자, 정중선, front의 정중선 기준점으로 해서 forward side base 나올 수 있는 데까지 커트를 해요. 근데 저번에도 그렇고 제가 계속 이제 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커트하고 나서 빗질을 한 상태에서 comb out을 하니까 선들이 눈에 딱 들어오죠? 그죠? 이제 다 했어요. 한번 볼까요? 선이 어떻게 나오는지? 안 보이지? 궁금해 죽겠지? 궁금해 죽겠지? 자, 봐.
아우,
이게 바로 선이라는 거예요. 선만 제대로 연결을 되면 너무 예쁘죠. 근데 reverse side base, one point parting의 reverse side base예요. Reverse side base. 어디가 가벼워요?
뒤.
뒤가 가볍죠? 왜요? 층이 많이 졌으니까. 앞에 머리 모발의 분포량이 적잖아. 그쵸? 자, 다시 또 갑니다. 또 가요. 재밌죠? 재밌죠? 이런 커트는요, 전 서양 사람들한테도 커트해도 굉장히 잘 먹힐 수 있는 커트예요. 지금 이 전대각 커트는. 다시 갑니다. 아까 기준을 잡았죠? 자, 여기 보니까 이렇게 또 각이 세죠? 어디만 자르라고요? 여기만 잘라요. 밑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각도를 내리면 자를 게 또 생기죠? 여기 요만큼 잘라와요. 밑에 내버려 두세요. 각도를 조금 더 내리면 밑에 머리 또 잘랄 게 또 있죠? 자, 각도를 또 내리면 밑에 머리 자를 게 또 생겨요. 자, 여기에다가 뭘 해요? 변환. 자, 요런 기법은요, 여러분들이 좀 많이 커트 해보셔야 돼요. 경험이에요. 얘는. 방법이 없어요. 많이 경험해 보셔야 돼요. 자, 그 대신에 지금 손가락은 뭐예요? 확실한 vertical이죠? 그쵸? 거의 대부분이 99.9%가 이렇게 커트를 해요. vertical 커트 성공한 사람은 거의 한 명도 없어요, 지금까지. 제 제자 중에서 vertical 완벽하게 vertical 성공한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없어요. Vertical 완벽하게 성공한 사람 다 한 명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제자 중에서 성공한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다 트위스트 잘라놨어요.
자, 원포인트 파팅. 제발 좀 parting 정확하게 타세요. 아셨죠? 중구난방으로 타지 마시고 원포인트 파팅 얘가 꼭지점이에요. 여러분 참 가발은 참 좋아요. 어디다 기준선 주면 돼요? 가마 심어놓은 거에다 기준선 주시면 돼요. 보기는 원포인트 parting이요. 그림 그리는 거나 이런 거는 너무 쉬워요. 근데 작업은요 가장 어려워요. 작업은 오늘은 여러분들이요 잘못 걸려서 나한테 최상위 레벨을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계셔.
천천히
응? 괜찮아. 첫 판서부터 어려운 걸 선택했기 때문에 다음에는 쉬워.
네.
응?
네.
자, 이렇게 막 숙여서. 자, 원포인트 파팅. 자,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하라고요?
5번
오버빗질. 옳지. 확실히 원장님은 이론 공부를 필사를 많이 하니까 이제 용어들이 탁 터져. 자, 커팅 하다가 말아야 된다. 왜? 자르면 어떻게 된다? 뒷판목 낸다.
제가
2차까지 무너져요. 여기서 제일 많이 실수를 해요. 이걸 잘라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잘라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다 잘라먹어요.
기존에 그랬죠.
응?
기존에 그랬죠.
네.
몰랐어요.
현 원장님은 오버빗질만 하세요.
네.
언더빗질까지 할 수 있어? 예?
그래도 해야죠.
할 수 있어요?
해봐야죠.
해봐요 그럼.
네.
할 수 있을까? <laughs> 자, 베이스, 사이드 베이스, 이게 베이스예요. 커트할 때요 이렇게 자르는 사람 있어요. 빨리 당장 고치세요. 어떻게 잘라요? 밀어야죠. 미는 거예요. 땡기는 게 아니고 미는 거예요. 아셨어요? 땡기면서 자르는 사람들 나중에 관절 생겨요. 아셨어요? 참 특이해. 건강까지 생각해줘. 그쵸? 너무 좋죠? 저희는 미용하면서, 제가 미용 오랫동안 하면서요, 자세를 잘못해서 몸이 망가진 미용사들 많이 봤어요. 많이 봤어요.
좋다고 무조건 잘하는 게 아니에요. 자, 지금 이제 전대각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안으로 머리가 쏙쏙 잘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좋아요.
자, 이뻐요, 안 이뻐요?
예뻐요.
이쁘죠? 응. 아니, 다, 근데 제가 가위질 몇 번 했어요? 별로 안 했죠? 섹션 많이 떠서 하잖아요. 가위질 보지 않았어요. 라운드. 자, 여기까지. 해봐요.